이재명 대통령은 29일 국빈 방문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대한민국 최고 영예인 무궁화 대훈장을 수여하고 신라 천마총 금관 모형을 선물하며 한미동맹의 황금기를 강조했다. 경북 국립경주박물관 천년미소관에서 열린 공식 환영식에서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한반도 평화 노력에 대한 국민의 감사와 존경을 담아 훈장을 직접 걸어주었다. 무궁화 대훈장은 금색 목걸이에 월계수 잎 메달이 달린 형태로 우방국 원수에게 예외적으로 수여되는 최고 훈장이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목에 걸며 대단히 아름답다. 당장 쓰고 싶다며 한미동맹이 더욱 굳건해질 것이라고 화답했다. 이어 이 대통령은 특별 제작한 천마총 금관 모형을 전달했다. 신라 왕국의 상징인 이 금관은 하늘의 권위와 지상의 통치를 연결하는 신성함, 지도자의 리더십을 뜻한다. 외교부는 신라의 평화 정신과 한미 공동성장을 상징한다고 설명했다. 황금빛으로 빛나는 모형은 트럼프의 반짝이는 취향을 저격해 외신들의 주목을 받았다. 워싱턴 포스트는 미국에서 No Kings 시위가 한창인 트럼프에게 완벽한 왕관 선물이라며 한국의 아첨 전략으로 평가했다. CNN도 호화로운 대접이라 보도했다. 이번 선물은 무역 안보 협력 논의의 물꼬를 텄다. 양 정상은 오찬에서 한식 3코스와 황금 디저트를 나누며 북핵 경제 의제를 논의했다. 트럼프의 아시아 순방 중 한국의 환대는 한미 관계 격상을 예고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